모든 분들이 또 공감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저한테 키다리 아저씨는 행복한 슬픔이다.
유리아 씨.
영화 싱스트리트를 얼마 전에 봤는데요. 되게 비슷한 말이 나오는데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제가 이거 연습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행복한 순간에는 눈물이 막 나오잖아요. 이상하게 슬픈 게 아니라 너무 행복한데 벅차올라서 슬픔, 저희가 연습하는 동안 그런 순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예상이지만 많은 여성 관객분들이 저희는 활짝 웃고 있지만 눈물을 뚝뚝 흘리시지 않으실까, 그런 공감을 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네, 행복한 슬픔이다.
네, 행복한. 네, 감사합니다. 송원근 씨.
저에게 키다리 아저씨는 공감? 분명히 처음 대본을 봤을 때는 사실 많은 공감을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은 질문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되게 이해가 되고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 주는 뜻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또 많이 이해하게 되면 많은 작품으로서의 그 내 마음과 공감이 될 수 있는 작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공감이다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배우분들이 그리고 연출님께서 이 작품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도 네, 살짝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